오늘 살펴볼 종목은 강원랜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오늘 관심 종목은 강원랜드인데요. 자, 강원랜드 어떤 곳인지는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내인이 유일하게 출입이 허용되어 있는 카지노 업체인데요. 자, 주가가 많이 떨어졌죠. 지금 17,940원. 보시면은 직전에 저점 자리를 다시 한번 터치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우리는 이제 주식 투자를 해서 수익을 보려고 투자를 하잖아요. 자, 수익을 보려면 최대한 주가는 싼 가격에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든 사람들한테 종목이 관심이 갖고 이 사람 저 사람 다 관심이 갖는 그런 시점에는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는 그런 시점이고요. 이게 주가가 떨어져 있는 시점에는 다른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어요. 지금 이제 강원랜드 같은 경우는 거래량도 많이 나오지 않은 상태고 주가가 직전에 저점 자리였던 요 지점을 지켜줄 것이냐, 아니면 혹시라도 이 지점을 이탈하면서 내려갈 것이냐 하는 이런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전에도 강원랜드를 한번 리뷰 영상을 드렸어요. 당시에는 이제 직전에 저점 라인에서 한번 매수를 하려고 했던 그런 흔적들이 있었는데, 저도 지금 강원랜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뭐 큰 손실은 아니지만 약손실을 좀 보고 있긴 있는데, 어쨌든 이제 이렇게 주가가 한 번 더 직전 저점을 터치하면서 저점을 좀 유지해주고 있으니까 이런 저점 자리에서 매수를 해본다면 이후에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 어느 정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충분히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주가가 급격하게 떨어졌던 요 시점, 이제 올해 2월부터 해가지고 주가가 급격하게 떨어졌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제 직전에 이 지점 대략 한 22,000원 정도 자리를 잡을 수 있는데, 요 22,000원짜리가 이 강원랜드라고 하는 종목의 지지라인이었거든요. 여기 지지라인을 강력하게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음봉이 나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날이죠. 2월 10일인데 이날 장대 음봉을 떨구면서 주가가 요 지점에서부터 바닥 구간까지 하락폭이 한 20% 정도 주가가 빠졌네요. 20% 주가가 빠지고 나서 기술적인 반등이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량을 마르면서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있어요. 자, 요런 흐름을 보이고 있을 때 일단 우리가 이제 과거의 시점을 근거로 해서 매수를 한다면 어쨌든 이제 이런 저점 라인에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강원랜드는 공기업이다 보니까 기업 자체가 망할 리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당시에 실적을 보게 되면 이 강원랜드가 이제 아마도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런 도박류의 게임, 갬블을 즐기던 그런 곳이다 보니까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출입이 허가가 제한되고 출입을 하지 못하니까 당연히 실적이 안 좋아졌겠죠. 자, 그동안의 강원랜드는 굉장히 알짜 회사였습니다. 돈을 굉장히 잘 벌었죠. 1조 5천억의 매출액을 냈고 영업이익이 5천억이에요. 자, 영업이익률만 보시더라도 영업이익률이 34%나 되는 굉장히 높은 영업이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기업인데요. 자, 2022년에 와가지고 즉 코로나 팬데믹으로 모든 좀 올스톱이 됐잖아요. 뭐 여행도 그렇고 유통, 산업, 뭐 레저, 스포츠 모든 다 올스톱이 됐기 때문에 2020년에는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4,300억 적자를 냈습니다. 하지만 강원랜드가 가지고 있는 기업의 펀더멘탈, 즉 이 코로나라고 하는 이슈는 이게 평생 가지는 않을 거잖아요. 지금 현재도 우리가 지금 이제 2023년 6월인데 올해부터 이제 마스크가 전면 해제가 되고 사람들이 이제 활동을 굉장히 자유롭게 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최근에 강원랜드를 한번 다녀왔어요. 뭐 과거처럼 사람이 진짜 북적북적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따라서 이제 2022년, 2023년 들어가면은 실적이 더 많이 개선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2022년 연말 기준에 영업이익이 2176억으로 마감을 했는데, 자, 보시면 지금 2023년 1분기 작년 1분기랑 비교해서 영업이익률 증가율이 500% 증가를 했어요. 굉장히 영업이익률이 많이 올랐죠. 올해 2분기, 3분기도 좋은 실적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이 BPS, 즉 기업의 청산가치와 어느 정도 주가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과거에 이제 주가가 이렇게 25,000원, 30,000원일 때는 꽤 PBR이 높은 상태였는데 어느 정도 주가가 많이 떨어졌으니까 뭐 지금 시점에 강원랜드는 제가 접근하기에는 뭐 단기 투자는 아니겠지만 중장기로 보시더라도 굉장히 무리 없이 안전한 마음으로 매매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부채 비율도 거의 없기 때문에 회사가 굉장한 탄탄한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고, 또 국내에 그 카지노를 진입할 수 있는 부분이 강원랜드 뿐이고, 또 사람들이 이런 도박류에 대한 gamble에 열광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올해 2023년에는 강원랜드가 굉장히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회사에 돈도 많이 쌓아두고 있기 때문에 뭐 당장 기업이 문제가 생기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실적이 증가를 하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주가는 많이 하락을 하고 있거든요. 자, 실적에 대한 기사를 찾아보면은 일단 카지노 관련 종목들이 이제 코로나 터널이 지나고 실적이 다시 회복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뭐 5월 달에 난 기사긴 한데, 근데 뭐 파라다이스라든지 뭐 카지노 관련 종목들, 강원랜드 뭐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어느 정도 실적이 회복이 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회복이 되면 그에 따른 주가는 같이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코로나 이슈로 가장 직격탄을 맞았던 그런 업종들이 아마도 좀 시간은 바로 좀 걸리겠지만 어느 정도 주가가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돌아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강원랜드가 주가가 못 올라가는 부분이 이제 수급이에요. 수급이 악화가 됨에 따라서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 연기금들하고 보험 투신이 팔고 있는데 그에 반해서 금융투자 쪽, 이 금융투자는 이제 투자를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기관이잖아요. 그래서 순매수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고, 얘네들이 이제 저가에서 매수를 하겠다라는 의지가 있는 거겠죠. 이 18,000원대에서 매수를 하고 있고, 지금 종목별 기관 추이를 한 달 기준으로 평균을 잡아본다면 외국인과 기관의 평단가가 대략 한 18,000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가가 18,000원 부근에 가 있으니까 이 평단 자체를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 18,000원 인근 17,900원, 18,000, 17,800원 요 사이에서 강원랜드를 진입을 해본다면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비싼 가격으로 매수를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어쨌든 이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종목 선정이고, 두 번째가 매수 가격 아니겠습니까? 싼 종목, 회사의 기업의 펀더멘탈은 좋지만 주가가 쌀 때 매입을 하면 당장 내일 주가가 급등을 하진 않겠지만 손실을 보지 않고 조금씩 지나다 보면 느린 걸음이라도 조금씩 올라갈 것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 이 강원랜드 같은 경우는 2만원짜리까지는 충분히 회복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좀 살아 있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좀 길게 열어볼게요. 자, 일봉 차트를 좀 길게 이렇게 살펴보시면, 제가 이제 왜 2만원, 22,000원을 이렇게 줄을 그어놨냐면, 강원랜드가 이제 크게 상승을 했었을 당시에 이 자리에서 한번 저항을 받고 이렇게 내려온 기억이 있고요. 여기를 뚫고 내려갔더니 주가가 빠질 때 22,000원에서 지지를 받고 주가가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이후에 요 구간들에 대한 매물대, 그리고 요 밑에 구간대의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 강원랜드를 매입을 해서 매수를 한다면 위로 올라가는 매물대가 2만원과 22,000원에 이 두 군데의 매물대가 쌓여 있다라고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주가가 밑으로 조금 더 깊은 조정을 준다면 대략 한 16,000원 정도짜리까지도 내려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지금 이제 18,000원 인근, 17,000원 후반대에 1차 매수하고 16,000원 초반대에 2차 매수를 한다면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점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자, 전반적으로 주가의 흐름과 가격의 추세를 보시려면 월봉 차트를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월봉상에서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 이 16,000원짜리의 명확한 지지라인이 보입니다. 이 자리. 그리고 2020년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전체적인 주가가 빠질 때에 조정받았던 요 자리, 그리고 2005년과 2007년의 요 자리. 그렇기 때문에 강원랜드는 주가가 조금 더 조정을 준다면 여기 16,000원짜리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이제 이 자리까지 내려올지 아니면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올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판단하는 자리는 여기 17,000원 후반에서 요거 16,000원 초반 자리까지, 자, 요 구간을 매수 타점의 구간으로 생각을 해서 매입을 하신다면 주가가 이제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직전에 언덕 자리였던 최소한 25,000원 아니면 22,000원 이런 자리까지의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이 뭐 4만원은 갑니다, 뭐 3만원은 갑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겠지만, 아마도 그동안의 주가의 흐름과 이 주가의 패턴, 주가는 항상 고점으로 올라가면 저점까지 떨어지기 마련이고요. 마냥 주가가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어느 정도 횡보를 했다가 다시 한번 일시적인 반등과 이렇게 위아래에 올라가는 박스권의 형태를 가지기 마련입니다. 또한 기업의 특별한 악재나 문제가 없이 장사를 잘 하고 있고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는 기업이라면 주가가 싸게 내려올 때 저가 매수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요 구간을 22,000원짜리까지 목표 매도가를 잡아본다고 하면 지금 자리에서부터 대략 한 20%, 25% 정도의 기대를 하면서 매수를 해볼 수 있거든요. 최소한 10% 이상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지금 현재 18,000원에서 이 16,000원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종목을 매수를 할 때 한 종목에 1,000만원 정도 들어간다 라고 하면 뭐 500, 500 나눠서 들어가셔도 되고, 300, 300, 300 이렇게 3분의 1로 나눠서 들어가셔도 되고, 뭐 100만원이나 500만원 이렇게 매수하신다라고 하면 그 내 매수 투자금을 절반 나눠서 뭐 2분할 매매라든지 3분할 매매라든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본다라면 뭐 굉장히 좋은 시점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도 이제 여기 강원랜드 종목 가지고 있는데, 뭐 일봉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두 차례 나눠서 이렇게 매수를 했거든요. 이제 저는 50만원씩 두 차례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좀 100만원 정도 보유를 하고 있는데, 강원랜드 조금 더 떨어지면 매수를 한번 추가적으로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기 두 구간, 그리고 직전에 여기 16,000원짜리 직전 저점을 터치했던 요 구간 있잖아요. 요 구간에 추가 매입을 또 해볼 생각이니까, 적어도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직전에 언덕자리로 올라왔던 요 2만원 초반자리까지 요까지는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나의 예상과는 다르게 주가가 반등이 나오지 않고 그냥 밑으로 계속 내려갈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손절 라인은 잡아 두셔야 되는데, 여기 16,000원짜리가 직전 저점 자리고 지지라인 이 마지노선이니까 요 자리를 강하게 이탈한다. 종가 기준으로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이탈해 버린다 라고 하면 여기 이탈 자리를 손절 라인으로 생각을 해서 16,000원을 강원랜드의 손절 라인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를 보더라도 직전에 저점을 찍고 이후에 반등을 보이면서 여기 구간의 매물대를 굉장히 많이 쌓았고요. 그리고 직전 저점에 라인에서 여기 지지를 받는 부분에서 여기를 지지를 깨고 내려갔잖아요. 그 말은 여기 라인에서부터 물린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거든요. 자, 물린 투자자가 많다라는 소리는 주가가 올라갈 때 매도 물량을 지속적으로 나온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여기 구간을 쉽게 뚫기가 어렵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일단 지금 자리에서 매입이 들어간다면 1차로 여기 2만원짜리에 매도를 하고 절반 정도 가지고 있다가 주가가 또 한번 슈팅이 나오면 여기 22,000원짜리에 전량 매도함으로써 이렇게 2분할 매도로 접근하는 것도 한 가지의 전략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오늘의 관심 종목 강원랜드 매매 전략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 국내 카지노 관련 기업이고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국내인이 입장이 가능한 곳입니다. 뭐 물론 이제 수도권에서는 멀리 있지만 실제로 강원랜드에 가보시면 굉장히 과거와는 다르게 많은 사람들이 입장을 하고 있고요. 일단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실적이 굉장히 악화가 됐죠. 뭐 물건을 잘 못 팔아서 그런 게 아니라 일단 코로나 그 이슈로 사람을 출입을 막았기 때문에 이 회사 자체는 실적이 악화될 수밖에 없겠고요. 뭐 이 회사는 뭐 물건을 만들어서 제조하는 그런 판매를 하는 회사가 아니고 카지노 관련 회사이기 때문에 결코 손실을 볼 수 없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실적이 올라간다는 소리는 사람들이 많이 카지노로 몰리게 되고 뭐 관광 레저 등이 많이 늘어난다면 당연히 실적은 좋은 실적을 보이겠죠. 지금 강원랜드 가보시면 실제로 도박하는 사람 굉장히 많고요. 뭐 과거에 실적이 올라가는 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뭐 과거에 이제 5천억 영업이익을 냈던 그런 시점까지 돌아가기는 당장 빠른 시일 내에 복귀하기는 어렵겠지만, 또 그와 다르게 지금 주가의 위치가 뭐 과거에 주가처럼 뭐 3만원, 4만원 이렇게 올라가 있지 않잖아요. 뭐 강원랜드 자체가 2만원대 정도 올라가도 많이 회복을 한 것이니까 지금 이제 이 17,900원에서 16,000원 사이를 여러분들이 이제 분할로 나눠서 매수를 하신다면 싼 가격에 매수를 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식 투자를 통해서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는 게 저가 매수를 최우선으로 생각을 해야 되고요. 물론 이제 그런 말이 있죠. 뭐 물건이 싸거나 가격이 싸게 되면 그만큼 싼 이유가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일단 강원랜드 자체가 기업 개요를 보시더라도 뭐 굉장히 탄탄한 기업이에요. 게다가 공기업이고 뭐 요 강원랜드가 당장 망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요.
주주 현황도 보시면은 연기금이나 한국광해공단, 강원도 개발공사, 이제 나라에서 운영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이 굉장히 위험하거나 이런 부분들은 전혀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시가총액이 굉장히 작죠. 매출액을 보시면은 지금 시가총액과 매출액이 비교가 그렇게 갭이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주가가 회복을 한다면 지금 자리에서는 어느 정도 시가를 회복해 줄 수 있지 않을까. 과거에 실적이 이렇게 안 좋았기 때문에 주가에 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였고, 올해 연말 컨센서스를 본다라고 하면 영업이익이 3,600억 정도, 매출액은 1조 5천까지 올라갈 것으로 시장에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내 유보율과 부채 비율을 보시더라도 굉장히 기업의 펀더멘탈이 좋은 기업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래서 BPS 자체가 지금 가격과 어느 정도 비슷하기 때문에 PBR이 1.3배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강원랜드가 높은 고점에서 매수를 하거나 굉장히 회사가 불안해서 이런 유상증자나 거래정지 이런 것들을 우려할 수 있는 그런 회사는 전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쌀 때 어느 정도 매수를 해서 올해 연말 정도까지만 보유를 하더라도 수익이 한 20% 정도는 꽤 나지 않을까라는 예측을 합니다. 물론 이제 나의 생각과는 다르게 주가가 반대로 움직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항상 나의 예측과는 동일하게 움직이지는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손절 라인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일단 직전 저점 자리가 이게 16,000원이거든요. 그래서 16,000원짜리를 이탈을 한다. 그러면 이제 요 구간을 이탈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해당 부분에 대한 저점이 깨졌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생각을 해서 강원랜드를 한번 진입해보면 어느 정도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의 중장기적인 투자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강원랜드라는 종목을 한번 관심 종목에 두고서 한번 살펴보시면 앞으로 6개월 뒤에 어떻게 주가가 올라갈지, 그때 가격이 아직도 18,000원에 가 있을지 20,000원에 가 있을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오늘부터 한번 관심 종목에 두시고 강원랜드의 주가의 흐름 한번 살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저도 강원랜드를 조금 더 매수를 해서 좀 보유하고 있다가 매도를 해볼 생각이고요. 강원랜드가 배당도 지급을 해주나요? 배당 한번 볼까요? 자, 배당도 지급을 해주네요. 현금 배당 350원, 현금 배당 지급도 해주니까, 물론 이제 영업 실적이 안 좋았던 2020년과 21년은 무배당을 했는데 아마도 올해는 실적이 좋아질 거기 때문에 현금 배당을 또 늘릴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제 강원랜드 연말까지 한번 가지고 계시면 배당도 받고 주가가 반등 나오는 반등폭도 먹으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 예측과는 다르게 움직일 수도 있으니까 개인의 모든 투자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염두하셔가지고 저의 영상은 꼭 스터디 영상으로 참고용으로만 살펴봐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